사순절 후 첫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절은 교회력에 있어서 성탄절, 부활절과 함께 굉장히 중요한 절기입니다. 사순절이란 말은 헬라어로는 테사라코스테라고 하는데 이것이 이제 영어권으로 넘어와서는 Lent 또는 Lenten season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거는 소위 봄이라는 의미와 또 봄이라는 의미의 렌넨에서 왔다라고 그럽니다. 사순절의 의미는 어떤 희망의, 새 생명의 희망을 가진 거지만 그 새 생명의 희망에는 일정 부분 희생자가 있다, 희생이 있다, 이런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보라색이 우리 사순절의 상징색이 보라색인데 예전 색깔이 이 보라색은 흔히 하는 말로 희생을 상징하는 거죠. 그러니까 봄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겨울을 이기는 희생이 전제된다. 시련을 극복하는 것이 전제된다. 이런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사순절은 이제 2월 14일부터 시작해서 3월 31일까지 40일간, 부활절을 빼고 40일간인데요. 항상 사순절을 수요일 날 시작하는데 그거를 우리가 성의 수요일 혹은 재의 수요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재의 수요일이라는 것은 재는 죄를 상징하는 거예요. 타고 남은 죄. 그것을 이마에 십자가를 그리거나 그 재 위에서 통회하고 기도하거나 재를 몸에 바르거나 그런 의식들이 우리 기독교 여러 종파 가운데서 전통으로 이어져 왔습니다. 그래서 사순절기는 예수님의 고난 당하심과 부활하심에 대한 신앙의 어떤 영적인 점검과 또 성화되어야 할 것들에 대한 훈련 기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회심이 없고 성화되는 준비가 되지 않는 영혼에게 하나님이 십자가의 은총을 줘도 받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심하지 않는 심령, 준비되지 않는 심령에게 십자가의 은총이 와도 그것이 십자가의 은총인지 그 진리를 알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번 이 사순절에 그야말로 우리의 심령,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온전한 삶을 추구하고 유지하는지 돌아보고 거기에 부족한 게 있고 의도적이든지 의도적이지 않든지 간에 그렇지 못한 것이 있으면 참회하고 내가 그렇게 성화된 삶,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를 닮아가고 예수와 함께하는 삶을 살기 위한 준비하고 훈련하는 기간으로 삼아야 된다. 그것이 사순절을 지키는 의미입니다.
의미가 의미로서 끝나지 아니하고 우리의 삶에 육화될 때 그야말로 그 사람은 성화되어 가는 거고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되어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40일 동안의 사순절기를 잘 지키고 잘 준비해서 그리스도 십자가 은총이 나한테는 얼마나 소중하고 나의 인생이 다른 사람한테 긍정적 영향을 끼친데 얼마나 필요한 은총인지를 깨닫는 그런 사순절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순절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 어떻게 지킬 것인가, 이것을 생각해 볼 때 그 첫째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이해하고 그 고난에 동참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고 누군가 여러분한테 예수 믿습니까? 했을 때 예수 믿습니다. 아멘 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분이 우리의 전체, 우리의 삶의 통전적인 전반적인 가치의 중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분이 나의 삶에 필요한 부분을 쪽집게처럼 핀셋처럼 딱딱 집어서 잘 골라주기 때문에 그분을 좋아한다기보다는 그분을 닮아서 살아가는 것이 지상에서 가장 하늘나라를 사는 가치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의 가치를 따라가는 거죠. 우리 감리교 신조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스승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스승은 뭡니까? 길을 안내하는 사람이요. 그리고 그 길을 몸소 보여주는 분이 스승입니다. 그분의 삶이 진리에 가까울 때 우리는 그 사람을 스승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말하는 것과 행위가 분리되어 있으면 진정한 스승이 아니고 그냥 가르치는 교사죠. 선생이 강사예요, 강사. 우리는 이 사순절 동안에 어떻게 사순절을 지키냐 할 때 바로 그 예수님, 우리의 지상의 가장 절대 가치이고 궁극적 목표이며 우리의 삶의 이유가 되는 그분의 삶을 본받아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먼저 그분이 왜 스스로 고난하고 비천한 데 처했는지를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아주 비천하게 태어나셨고 비천한 환경에서 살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같이 동행했던 사람들도 다 비천한 사람들이었어요. 주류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았습니다. 자, 우리가 그분을 우리가 따르는 이유 중에 그런 비천한 분의 희생, 그 비천한 분의 가난, 비천한 분의 고난을 따라가야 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얼마나 동의할 수 있고 함께할 수 있습니까? 이거를 우리가 돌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알다시피 30세까지는 사람의 아들로서 그 부모를 봉양하고 열심히 유대교 전승 아래에서 신앙생활을 했던 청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드디어 주님의 때가 되어서 부름을 받고 공생애를 시작을 할 때부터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그날로부터는 어떤 삶입니까? 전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기 인생을 완전히 개인적인 삶을 내려놓고 진리를 선포하고 가난한 자를 구제하며 병든 자를 치유하고 귀신 들린 자를 쫓아내는 하나님 나라의 생명 살림의 사역을 해오셨던 분입니다. 그런데 그분은 궁극적으로 이 땅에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낸 이유는 뭡니까? 바로 십자가 죽음, 십자가 희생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고자 하는 뜻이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당신이 죽는 일이었어요. 사람의 아들 예수가 죽는 일이에요. 여러분이 예수를 따른다고 할 때 이렇게 죽는 희생까지도 따를 용기가 있습니까? 그 죽는 일에 가치가 있는 것은 뭡니까? 바로 영혼을 구하고 생명을 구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 일을 하나님의 뜻 따라 예수께서 고난을 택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훈련시키는 과정 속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우리가 작년에 함께 진리를 공부했습니다만 산상수훈의 팔복에서 제일 먼저 강조하시는 게 뭐예요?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리고 예수 제자라는 거는 스승을 따르는 사람을 제자라고 그러는데, 그리고 예수를 따르려면 산상수훈의 제1성인 뭐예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가난을 따라야 된다는 거예요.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 동안의 삶을 우리가 함께 동참한다는 것은 바로 그러한 예수님이 바라보셨던 가난, 예수님이 바라보셨던 슬픔, 그러한 것들에 대하여 우리가 함께 따라가는 믿음입니다. 우리 주변에 지금 둘러보십시오. 불의가 횡행하고 여전히 빈부의 격차는 심화되었고 많은 자영업자가 도탄에 빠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교와 정치는 여전히 그들 세계에 갇혀 있습니다. 우리는 진정 예수님을 따른다 할 때 어디를 따라야 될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십자가 골고다 언덕을 올라갈 때, 그리고 십자가에 매달렸을 때 그분이 하신 가상칠언 중에 중요한 말씀이 뭡니까? 바로 주여, 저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들은 자신이 하는 일을 모르니이다. 자기가 희생을 당하고도 고난을 당하고도 용서를 선포하는 그분의 그 고행, 바로 그것을 우리가 배우고 따라하는 것이 우리가 이 사순절에 따라가야 될 예수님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을 한번 보세요. 성경 말씀에 보면은 20장부터 20장 초반에 어떻게 나오느냐? 20장 20절 초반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아들 둘을 데리고 예수님께 와서 절하면서 무언가를 구합니다. 뭘 구하느냐? 이제 주님이 이 이스라엘 나라를 해방시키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실 텐데 그때 왕이 되면 내 두 아들을 하나는 우의정, 하나는 좌의정을 시켜달라는 거예요. 말하자면은 요즘으로 하나는 비서실장, 하나는 국무총리를 시켜달라는 얘기입니다. 예수를 따르는 이유가 그겁니다. 오늘날 여러분들 자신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신앙 안에서 이런 세베대의 아들들의 엄마의 마음으로 예수를 믿고 있지 않습니까? 내 자식이 그저 잘 되는 것 중요합니다. 잘 되는 것 중요하죠. 그러나 주님은 그거를 하시려고 왔다는 게 아니에요. 이번 이 사순절에 우리가 믿는 신앙을 전반적으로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예수님의 잔을 나눠 마시는 거예요. 독배입니다. 우리가 성만찬의 포도주를 마실 때 예수님의 희생의 삶을 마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헌신을 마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 저 벽면에 있는 예수님 마지막 만찬 그림 있죠? 저 그림 앞에 보세요. 보면 잔이 차 있습니까? 비어 있습니까? 저 그림을 그린 분은 황학만 화백님이자 목사님이에요. 저하고는 오랜 30년 가까운 저보다 16살이나 많은 형님이지만 저를 벗처럼 대해주는 분인데 저 잔이 왜 비어있냐 했더니 우리가 마셔야 될 잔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마셔야 될 잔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주님의 독배, 주님의 헌신의 잔을 마실 수 있냐는 것을 돌아봐야 되는데 그것을 할 때 제자들이 말뜻을 모르니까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할 수 있다 그러는데 십자가 앞에 가서는 어떻게 했어요? 다 도망갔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가 과연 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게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을 것이다. 즉 무슨 말이냐면은 니네들이 내 잔을 마시는 것과 내 좌우편에 앉는 건 다른 거다. 그거는 내가 주고 싶은 대로 주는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해놓은 거다. 근데 여기에 역설적인 내용이 숨겨 있어요. 니들이 보기에 나를 따랐다고 생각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즉 니들이 내 잔을 나눠 마셨다고 생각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러할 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할 때 하나님이 예수님의 우편 안 뛰는지 좌편 안 뛰는지 그건 하나님이 보신다 이거예요. 니네들이 판단할 수 없다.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과연 이 사순절 동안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게 과연 뭐겠어요? 내 삶이 다른 사람보다 윤택해지는 거 필요합니다. 그러나 나보다 절대 비극에 있고 절대 고난에 있고 절대 가난에 있는 사람이 내 옆에 있다면, 내 눈에 보인다면 그들을 위해서 일하고 기도하는 게 우선이다. 그런 얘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이 사순절에 정말 우리가 기대해야 되는 것은 바로 나를 먼저 내어놓는, 내가 먼저 낮아지는 그런 예수님의 삶을 따라가야 된다. 얼마 전에 TV에서 그 유재석 씨가 MC를 보는 유퀴즈, 뭐지? 유퀴즈 on the Block? 그 프로에서 이혼 전문 변호사인 한 여자 변호사분이 나와서 그 이혼 사례들을 여러 가지 참 기가 막힌 얘기들을 하면서, 그러면 변호사님은 어떻게 부부에 어떻게 사십니까? 물었어요. 근데 그분이 뭐 결혼한 지 14년 됐대요. 그런데 뭐라 하냐면은 부부, 배우자는 이해하는 대상이 아닙니다. 받아들이는 대상입니다. 자기 남편이 양말을 아무 데나 벗어놓는데, 테레비 위에 심지어 뭐 그 로봇 청소기 위에다가 <laughs> 그 양말을 벗어놓기도 하고, 물컵 물 먹고 아무 데나 놔둔데, 심지어 아무 데나 놔둔데 나중에 어느 날 청소하다 보면 창문 틀 저 안에도 들어있대. 자기가 거기 먹고 자기가 문 닫아버린 거야. 그래서 처음에는 좀 고치라고 했지만 안 고쳐집니다. 그러면서 그분에게 사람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저런 사람 이거니 하고 받아들여야 됩니다.
근데 그 받아들인다는 것 안에 뭐예요? 배려잖아요. 배려에는 무엇이 들어있나요? 사랑이 들어있는 거예요. 사랑. 예수님은 한 번도 예수님이 귀신을 쫓고 병을 고치고 배고픔을 해결해 주고 나서 너희들이 이제 이렇게 했으니까 무조건 날 따라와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네가 나를 잘 믿었기 때문에, 유대교를 안 믿고 나를 믿었기 때문에 네 병이 낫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아요. 네가 낫기를 원하느냐? 아멘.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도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예수님은 강요하지 않습니다. 기다려주죠. 어디까지 기다립니까? 죽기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당신이 죽기까지 인간들을 용서하고 기다립니다. 여러분은 이 사순절에 바로 그러한 예수님이 죽기까지 기다리고 용서하고 배려하는 그 마음을 여러분들이 동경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너무나 작은 일에 흥분하고 너무나 작은 일에 속상해합니다. 그러나 돌아보면 그렇게 속상할 일도 아닌 일들에 우리는 쉽게 마음이 무너집니다. 예수님을 생각하세요. 예수님을 생각하면 우리가 그런 사소한 일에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 있을까요? 이번 사순절 주님이 가셨던 그 고행의 길, 용서의 길, 사랑의 길, 희생의 길, 그것을 기억하고 얼마만큼이나 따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사랑과 고난을 배우고 함께 동행하는 사순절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사순절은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먼저 내 자신이 회개와 참회가 있어야 됩니다. 억지로 의식적으로 지식적으로 예수를 안다고 성경을 배웠다고 해서 따라갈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내가 내 안에서 철저하게 속죄되지 아니하면, 회개하고 참회하지 않으면 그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을 따라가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은 나의 연약함을 기억하기 위해서 금식을 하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에 일일 일금식해서 그 일금식 하는 동안 밥 안 먹을 동안에 뭐 하겠어요, 여러분들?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대체로 안 할 수 있는 시간이 아침이거나 점심일 텐데, 그러면 그 시간에 뭐 할 거예요? 딴 거 막 또 일할 거예요? 그러지 마세요. 여러분의 식사 시간이 30분이었다면 적어도 30분은 여러분 자신을 돌아보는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30분의 기도 중에 말씀 10분, 참회 기도 5분, 그리고 가족과 공동체를 위한 기도, 그렇게 나눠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말씀과 기도로 여러분을 하나님 앞으로 돌이켜야 돼요. 회개는 돌아온다는 거예요. 이 사순절 동안에 40일의 훈련을 통해서 여러분이 하나님 앞으로 온전히 돌아오는, 예수님 앞으로 온전히 돌아오는 그런 절기가 되어야 사순절의 의미가 있는 거죠. 사순절에서 열심히 훈련되지 아니하면 성령 강림절, 부활절이고 성령 강림절에도 성령의 은총으로 살아갈 수가 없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사순절 동안에 작심하고 말씀과 기도로 그 시간을 영적인 충만으로, 충전으로 채워지는 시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나의 부족을 돌아보는 거예요. 나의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제가 수차례 얘기했지만 제가 수억의 빚을 지고 하나님께 돈 달라고 기도를 해봤지만 돈은 나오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느 때 내가 돈을 받을 수 없는 죄인이라는 걸 깨닫고 그 죄 때문에 떼굴떼굴 구르고 하나님 앞에 정말 속에 있는 걸 다 토해내고 눈물과 콧물로 몇 날 며칠을 회개했을 때 그때부터 하나님이 제게 길을 보여주셨어요. 진심 어린 참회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제 이러한 것들이 이루어진 것이 바로 훈련인 거죠. 여러분, 왜 사순절을 지킬까요? 사순절은 40일이잖아요. 원래 이 사순절의 역사는 맨 처음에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난 초기에는 그냥 40일이에요. 예수님 돌아가시는 동안에 40시간 동안을 금식을 하고 예수님을 기리고 회개하고 그렇게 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어느 정도 그리스도교가 어느 정도 종교 형태를 가져가면서 어떻게 했냐면은 1년 365일에 10의 1조. 그러니까 10분의 1을 오직 예수님을 위해서만 살자 그래서 36일을 금식하며 주님을 생각하면서 모든 쾌락과 육식을 억제하고 그렇게 지냈습니다. 그러다가 신학적으로 40이라는 숫자가 중요하다. 첫째, 40이라는 숫자는 여러분 기억나는 게 뭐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해서 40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하고 하나님이 지명한 땅 가나안으로 들어갔다는 것. 그 다음에 뭐예요? 모세도 역시 그 부름 받는 시간이 언제예요? 40년이에요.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고 아라비아 광야에서 40일 동안에 성령에 이끌려 마귀의 시험을 들고 훈련을 받고 공생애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40일 동안의 이 의미를 잘 기억을 해서 내 스스로가 정말 나를 비워내고 주님 앞으로 온전히 돌아오는 그런 훈련이 되어야 합니다. 훈련은 왜 합니까? 습관이 되지 않으면, 몸에 배지 않으면 금방 잊어버리는 것이 인간이에요. 근데 몸에 배이잖아요. 그러면 금방 돌아옵니다. 어릴 때 주일학교 보내는 이유가 있어요. 그 아이들이 주일학교 때 뭐 말씀을 열심히 들었든 안 들었든 간에 방황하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 돌아갈 수 있는 기억이, 거룩한 기억이 떠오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전거 배우면은 나중에 자전거 뭐 10년, 20년 안 탔다고 해서 다음에 탈 때 자전거 처음부터 다시 배우는 거 아니에요. 한두 번 타보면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사순절을 통해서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제대로 못한 것들 철저하게 자신을 돌아보는 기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의 신앙이 다른 종교가 갖는 기복적인 속성이 있었다면 이번만큼은 제발 그 기도를 내려놓고 내가 온전해지도록, 내가 그리스도의 성품이 닮도록, 내가 좀 더 배려하고 사랑하는 거룩한 존재가 되도록 기도하는 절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려면요, 진리의 말씀을 봐야 돼요. 성경을 봐야 돼요. 하루에 몇 절이라도 읽으세요. 그래서 저는 이번 사순절기에 여러분들이 아예 뭐 요즘 너무 좋잖아요. 핸드폰에 앱 있잖아요. 그래서 뭐 성경책을 전체 다 읽을 수 없으니 여러분들한테 굳이 권면한다면은 제가 볼 적에는 마태복음과 요한복음을 한번 읽어보라고 싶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좀 더 깊이 이해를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하루에 성경 몇 장이라도 읽어서 읽고 기도함으로써 여러분이 진정 그리스도인으로서 훈련된, 준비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일날 일주일에 한두 번 뭐 교회 와서 성경 말씀 듣고 그 이후에는 성경책이 먼지가 펄펄 날리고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말씀 없는 은혜는 있을 수가 없어요. 말씀 없는 깨달음은 다 허상입니다. 이번 사순절에 여러분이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오히려 거기서 영적으로 충만해져서 전도의 동력이 생기길 바랍니다. 그렇게 충만해져서 다른 사람들을 더 배려하고 더 신실한 사람이 되어서 인정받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사순절 시작하는 이 주간에 새롭게 마음의 결단을 해서 영적으로 준비되어서 그야말로 성령 강림절 때는 놀라운 성령의 동행함으로 은총을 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독일 티벳 교회에 붙어 있는 어떤 낡은 돌판에 이런 시가 얽혀 있습니다. 거기에 새겨져 있습니다. 주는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주보의 여러 목회서신에 있습니다. 너희는 날 주라 부르면서도 따르지 않고, 너희는 날 빛이라고 부르면서도 우러르지 않고, 너희는 날 길이라 부르면서도 걷지 않고, 너희는 날 삶이라고 부르면서도 의지하지 않고, 너희는 날 슬기라고 부르면서도 배우지 않고, 너희는 날 깨끗하다 하면서도 사랑하지 않고, 너희는 날 부유하다 하면서도 구하지 않고, 너희는 날 영원이라 부르면서도 찾지 않고, 너희는 날 어질다 부르면서도 오지 않고, 너희는 날 존귀하다 하면서도 섬기지 않고, 너희는 날 강하다 하면서도 존경하지 않고, 너희는 날 의롭다 부르면서도 두려워하지 않으니, 그런즉 너희를 꾸짖어도 나를 탓하지 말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이 사순절 동안에 참회와 회개로 준비하고 성경과 기도로 준비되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고 함께하여 십자가 은총이 날마다 느껴지고 그리하여 부활의 영광에 동참하는 사순절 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